네, 안녕하십니까. 낚시형입니다. 오늘 또 한치 통영 유리모 또 타고 나갑니다. 드디어 오징어 시즌이 왔습니다. 금어기 동안 계속 오징어 못 잡아갔는데 이제 내일부터 오징어를 또 잡아갈 수 있으니까 12시 넘어서 또 오징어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하고 또 한치하고 막 잡으면 아무래도 조황 사진도 좋아지고 또 마리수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치 시즌이 돌아왔는데 한번 또 열심히 해서 많이 놀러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자요. 저도 10팀입니다, 10팀.
10팀이요, 오늘?
네, 오늘 10팀인데 손님은 14분이니까. 저 양 1번은 낚시하기 힘드니까 빼겠습니다. 2번부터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 오십시오, 빨리. 앞에 오십시오. 추첨하실 분 10분 오십시오. 자, 여기 놓겠습니다. 자, 여기.
아니, 야, 하나 뽑아가자.
자, 보자.
와, 오늘 땡 잡았다. 우와, 나는 나왔다.
자, 1번.
1번! 야, 10번!
10번.
맨 뒤로.
우리 1호.
예, 오늘 1호는 깔치 외줄 다단채비로 해가지고 가는 거고, 2호는 한치 오모리 이가메탈팀 해가지고 두 대 나갑니다. 선단이 배가 두 대가 있어 놓으니까 입맛대로 막 다니네. 예. 깔치 원하면 저 배 타면 되는 거고, 한치 원하면 요 이 배 타면 되는 거고 뭐. 아, 또 여기 큰 배들이 많이 다니네. 야, 먼바다에 이제 석양 보면서 커피 한 잔 즐기는 여유 좋습니다. 쫙 당겨보고 해가 넘어갑니다. 이제 오늘 12시 이후부터 오징어 금어기 해제됩니다. 그래도 야, 오징어 신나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정말 대작이 나왔습니다. 대작. 야, 금어조침에서 참 멋있는 거 만들었습니다. 하나하나 보십시오. 와, rattle 기능 있지. 2.5에는 야광 반사판에다가 몸체는 전부 다 K무라에다가 등에는 잘 보이십니까? 이거 어피, 등에 어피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야, 고등어 어피인데 삼봉 기능이 그냥 다 있습니다. 안 그래도 2.25는 rattle만 없습니다. Rattle이 먹힐 때도 있고 rattle이 안 먹힐 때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잘 만들었는 것 같습니다. 대작입니다. 대작. 이야. 예, 철수했습니다. 아, 첫수 깔치입니다. <laughs> 이상히 첫수 계속 깔치만 하고 있어요. 아, 참 재미없다, 재미없어. 첫수부터 깔치야. 아, 갑시다. 아, 금호에기입니다. 예, 시스루 에기. 이번에 새로 나왔는 거. 아,
이거 무슨 오징어 아이가?
30!
어?
30!
30?
오, 뛴다. 아따. 오징어다! 오징어다! 오징어 왔어, 오징어. 오징어 왔어. 예, 12시 넘었으니까 이제 가져가도 됩니다, 이제. <laughs> 와, 빵 좋네. 확실히 오징어.
야, 엄청 튼튼하게 생겼네.
예, 예.
근육질 몸매네, 근육질 몸매.
금호 시스루 에기. 예. 신상인데 잘 무네, 보니. 오, 30! 30 아닙니다. 이거 따라옵니다. 30 같습니다. 아, 또 오징어 같은데, 이거는. 30!
예.
응, 크다.
갑시다. 아, 금호에기입니다. 예, 시스루 에기. 이번에 새로 나왔는 거. 잘 뭅니다. 레인보우 2.5짜리. 어이구야. rattle도 있고, 이거는. rattle에다가 케이무라에다가 그 다음에 야광에다가 불소바늘에다가 하여튼 다 넣었어요. 예, 아, 밥 더 드시면 됩니다.
밥 안 먹고
맛있습니다. 집에서 다 해놓은 반찬. 아이고, 오늘 도시락하고 밥하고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김치찌개하고. 아, 김치찌개 나올 때마다 김치찌개 벌써 한 세 번째 같은데. <laughs> 아, 되게 맛있게 썰어놨네요. 우와, 여기 사무장님 실력도 좋으셔. 야, 또 한치라면 뭐 오늘 먹고 죽자 이거 컨셉인데 완전. 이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먹어봤어요. <laughs> 아, 라면 좋아하는데. 아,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이고. 이야, 사이즈 좋네요. 이야.
걸어. 15! 아, 잡아내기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25 사이즈 왔습니다. 아이씨, 콧물. 사이즈 너무 작아요, 아직까지. 오우, 잡아라. 대목 오징어.
너무 땡겨나와 본다. 여기 앞으로.
예, 이건 잘 봅니다.
아, 맞다. 안 돼요. 에이.
어이구야, 대포 왔다. 오. 예, 사이즈 좋네. 대포. 오, 사이즈 좋아. 큰 놈이다. 야, 이런 거는 회 떠먹어야 돼. 아, 사이즈 전부 다 콩 같다. 아이고. 왔다. 잠깐만요. 아이씨. 고기 와가지고 지금. 잠깐만요. 아이고야. 다 느끼는데. 아이. 우와, 오징어 토꼈네, 토꼈어. 우와, 환장하겠네. 야, 한치 파전 맛있겠습니다. 그쵸? <laughs> 한치 파전. 야, 맛있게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가지고. 요새 쪽파하고 이렇게 한치하고 이렇게 전으로 먹으면 맛있습니다. 안 그래도.